서구 마을사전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오늘은 서구의 옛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. 우리 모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는지 잘 들어보아요. 그럼 지금부터 출발!
옛날 옛날에 가현산 밑에 가난하고 착한 나무꾼이 살고 있었어. 이 나무꾼에게는 어머니, 부인, 그 다음에 예쁜 자녀를 둘이나 둔 나무꾼이야. 날마다 가현산에 가서 나무를 해다가 나무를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이에요. 근데 어느 날을 가현산에 나무를 하러 갔는데 떡하니 호랑이를 만난 거야. 그래서 내가 죽는 건 그렇다 치고 내가 죽으면 우리 식구들이 다 굶어 죽게 생긴 거야. 그래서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그랬잖아. 그래서 호랑이 앞에서 넙죽 엎드려갖고 엉엉 울었대. 잡아먹으려고 그랬던 호랑이가 아니 왜 엎드려서 왜 우나? 그랬더니 형님, 형님 이러면서 아니 형님을 여기서 만나다니요. 반가워서 웁니다 이러는 거야. 그 호랑이가 무슨 연고냐 그러고 잡아먹으려고 했다가 뻥 하고 나무꾼을 바라보고 있었더니 나무꾼이 하는 말, 원래 저에게는요 위에 형님이 계셨어요. 그랬는데 어느 날 나무를 하러 산에 갔다가 우리 형님이 호랑이로 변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집에 살아 계시는데 어머니는 얘야, 네 형은 산에 사는 호랑이다 그렇게 알려줬대요. 근데 오늘 아니 호랑이가 된 형님을 만났으니 너무나 반가워서 반가움에 제가 이렇게 울고 있습니다. 호랑이가 내가 부모가 누군지 어디서 태어나는지도 모르고 지금까지 산에서 살고 있었는데 아니 동생도 생기고 나한테도 어머니가 있대. 처음엔 안 믿었지만 아니 어머니도 있고 동생도 있대는데 동생이 눈앞에 있잖아. 그러니까 반가움에 슬그머니 돌아서면서 너희 집이 어디냐 뭐 이런 걸 대충 묻고서 알았다 그리고서 히찍 웃고 갔다는 거야. 그런데 그 이후로 한 달에 두 번씩 집에 깜깜한 밤에 멧돼지를 잡아다가 호랑이가 갖다 놓는 거야. 왜냐? 우리 어머니가 살고 있는 집인데 어머니한테 내가 나타나면 호랑이 나타났다고 놀래서 기절하니까 어머니가 잠들고 있는 사이에 밤에 몰래 마당에다가 멧돼지를 잡아다가 한 달에 두 마리씩 두 번씩 갖다 놔준 거야. 그 귀한 식량이 귀한 그 시절에 한 달에 두 번씩 멧돼지를 잡아다가 주니까 식구들이 고기도 실컷 먹었지만 잘라서 팔아서 생활에 보탬이 되니까 생활도 점점 녹록해진 거야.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오래 사셔서 돌아가셨어. 그 이후로 호랑이가 멧돼지를 물어다 주는 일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나무꾼이 생각하기를 근래에는 호랑이가 멧돼지를 안 잡아다 주네. 궁금하잖아. 그래서 가현산에 있는 호랑이 굴을 찾아갔어. 그랬더니 아니 새끼 호랑이 세 마리가 꼬리에다가 배 리본을 달고서 셋이서 옹기종기 이러고 있어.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새끼 호랑이들한테 어미 호랑이는 어떻게 됐냐, 이게 웬일이냐 그랬더니 우리 어미 호랑이는 어머니가 죽었다는 소리에 너무 슬피 몇 날 며칠 먹지도 않고 울다가 그만 죽었다는 거야. 그래서 부모 호랑이가 죽었으니까 새끼 호랑이는 부모님 돌아가신 걸 슬퍼하면서 꼬리에다가 삼배 꼬리를 리본을 달고 지금 엄마 호랑이 죽은 거를 슬퍼하고 있습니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나무꾼이 거기서 내가 살려고 거짓말한 건데 그 거짓말에 속아서 부모한테 한 달에 두 번씩 멧돼지를 잡아다 주다가 결국은 어머니가 죽었다는 소리에 먹지도 않고 슬피 울다가 죽은 호랑이를 보고 반성한 거야. 그래서 동네에 와서 이 이야기를 전했대요. 그랬더니 마을 사람들이 하물며 호랑이도 자기 부모를 위해서 저렇게 효성을 다하고 슬피 울다 죽을 정도인데 사람이 어찌 부모한테 효도를 안 하고 살겠냐. 그 이후로 가현산 밑에 사는 많은 부락에서 효성스러운 효자, 효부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났다는 옛날 이야기예요.